하와이 작전은 대단했다네, 사령관. 와이키키 해변에서 쉬고 싶은 마음을 잘 알지만 세인트 루이스에 새로운 상황이 발생했단 말이야.
미주리주의 심장 역할을 하는 세인트루이스를 사이에 두고 소련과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네. 여기를 잃는다면 가슴이 대단히 아플 거야. 문제는 유리와 그의 초능력 부대가 이곳에 또 하나의 psychic beacon을 떨어뜨렸다는 점이라네.
우리 국민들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 가슴 아프네. 하지만 psychic beacon이 선량한 미국 시민을 소련군의 조종을 받는 살인마로 바꿔놓고 있단 말이야. 신속하고 현명하게 현 상황을 해결해주기 바라네. 그럼.
자, 이제 타니아 기동부대가 출동 준비를 끝냈습니다. 하지만 비컨이 그들에게 작용하기 전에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진 알 수 없습니다. 잠깐만요, 사령관 각하.
이건 장난이 아니에요, 사령관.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모두 로마노프와 똘마니 유리의 노예가 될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세뇌당하는 것보다 더 나쁜 일은 군인에겐 없단 말이에요. 전 사령관만 믿어요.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원격 지휘 장치 접속 완료.
이건 나밖에 못해. 그런 일은 기본이지. 수리해줄까요?
어디로 갈까요? 출동합니다, 대장.
할 수 있습니다. 전진! 수리해줄까요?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출동 준비 완료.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신나는데.
출동 준비 완료.
자, 가자. 짜잔! 어디가 목표죠?
엔지니어링.
어디로 갈까요? 야, 베이비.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참호를 파. 사주 경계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엔지니어링.
시킬 일이 있어요? 대장. 이거 신나는데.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자, 가자. 야, 베이비.
일병. 이건 나밖에 못해.
시킬 일이 어디가 목표죠? 금방 갑니다. 금방 갑니다. 시킬 일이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수리해줄까요?
테크 빌딩이 점령되었습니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수리해줄까요? 점호 출동. 네. 준비 완료. 네. 준비 완료.
판을 어디서 버리는 거지? 신나는데.
수리해줄까요?
구점을 점령.
이동.
어디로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출동 준비 완료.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어디가 목표죠? 오케이.
엔지니어링. 이동.
시킬 일이 있어요? 자, 가자. 자, 가자. 야, 베이비. 오케이. 오케이. 출동합니다, 대장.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자, 가자. 출동 준비 완료. 자, 가자. 금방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금방 갑니다. 출동합니다, 대장. 출동 준비 완료.
아까 유감이지만 타냐가 전사했습니다. 미션 실패.
하는데. 자, 가자. 오케이. 금방 갑니다.
그런 일은 기본이지.
지금 갑니다.
이동. 지금 갑니다. 수리해 줄까요? 지금 갑니다.
시킬 일이 있어요? 야, 베이비.
이건 나밖에 청사진
한판 하자고요. 이거 신나는데. 이거 신나는데. 어디가 목표죠?
건물 점령 1차 목표 달성. 건물이 팔립니다.
준비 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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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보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유닛 손실.
Unit reporting.
사령관님, 기쁜 소식입니다. 아인슈타인 박사의 프리즘 테크놀로지에 바퀴가 달렸습니다. 연구실에선 프리즘 탱크라고 부르더군요.
예.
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갑니다.
유닛 손실.
어떻게 하지? 으시시한데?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뒤를 조심해.
유닛 생산 완료.
출격 대기 중. 뒤를 조심해. 바람처럼. 공격 준비 완료.
으시시한데? 내가 하지. 물론이지.
유닛 손실.
내가 하지.
출동합니다. 동작 엄폐 중입니다.
어떻게 하지? 갑니다. 내가 하지. 놈들이 보여. 내가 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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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시시한데? 오케이. 으시시한데? 오케이. 갑니다. 으시시한데? 내가 하지. 내가 하지. 내가 하지.
유닛 승진.
물론이지.
미션 성공. 유닛 생산 완료.